심바 더 놀다 와. 왜? 심바 더 놀다 와. 얼른. 심바? 심바 더 놀다 와. 심바 이리 와봐. 심바, 심바, 심바 이리 오지 마. 번개 참 난리 났네. 심바가 어쩐 일이야? 여기서 주변에서 노네. 어? 순서가 금동이, 다니하고 월이, 그 다음에 심바, 아예 설아, 그 다음에 심바, 그 다음에 천둥이, 그 다음에 번개, 그 다음에 번개 할 때 같이 보라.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제니. 이렇게 이제 산책 순서죠. 얘네가 맨날 이리 와. 맨날 저녁 때 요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안 풀어주고 운동을 안 시킬 수가 없어. 맨날 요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데 어떻게 운동을 안 시키나. 그치 심바야. <laughs> 하루 종일 요 시간만 기다리고 있는데. 이게 지금 한 바퀴 돌고 왔거든요. 근데 시간이 10분도 안 돼서 지금 더 산에 더 가라고 지금 그냥 냅두는데도 이 자식이 안 가네. 금동이는 벌써 뭐 갔다 왔고, 다니니 월이도 갔다 왔고, 지금 심바 차례. 설아도 갔다 왔고. 설아가 너무 빨리 오네 항상. 근데 설아는 갔다 오잖아? 그러면 암만 다시 가라 그래도 안 가. 문 앞에 그냥 계속 주저앉아 있어. 요런 상태에서 월이를 푼다, 뭐 보라를 푼다 그러면 둘이 모이면 설아를 푼다 그러면 둘이 모이면 엄청 멀리 가요. 번개도 여기서 요 주변에서 쥐만 잡다가 만약에 다니를 풀잖아? 그러면 또 엄청 멀리 간다고. 그래서 제가 운동시키기 좋은 거는 이렇게 하나씩 푸는 게 사실은 저한테는 좋지. 날이 오늘 요새 날이 길어져 가지고 뭐 지금 몇 시야? 7시 30분인데도 이렇게 환한데 뭐.
개장 안에 수도 계량기가 있어서 수도 계량기 체크하시는 분이 여기 들어오질 못해요. 개장 안에 어떻게 들어가. 그래갖고 항상 15일에서 17일 되면 제가 계량기 남바를 문자로 보내드리고, 전기도 마찬가지. 전기 체크하시는 분도 그 시간에 같이 그 날짜에. 저는 얘들 운동 시켜놓고 여기서 제 운동하면 딱 맞습니다. 헬스장, 개병대 헬스장, 어떻게 좋죠? 당근에서 다 구입한 거. 다리. 아, 잠깐, 잠깐. 아이고. 야, 이게 왜 그래? 아우, 이 새끼야. 나무가 박혔어. 어떡해. 나무가 박혔어. 큰일 났다. 씨. 빨리 가자, 병원에. 아, 이 나무가 박혔어. 어.